박 의원님은 지귀연 재판부의 1심 판결에 대해서 일말의 불안감이 있습니까, 없습니까?
왜 없겠습니까?
예.
왜 없겠습니까만은 지귀연의 내란 수괴 사건의 핵심 중의 핵심은 이것이 유죄냐 무죄냐가 아니고 공수처가 내란죄의 수사권이 있느냐 없느냐, 이것이 없다고 본다면 공소기각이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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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유무죄가 아니고 그 부분에 대한 사실 걱정이 있었는데 1월 16일 날 백대현 부장판사가 선고해버리겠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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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6개월 이내.
예.
그래가지고 윤석열이가 팔딱팔딱 뛴 거 아닙니까?
네.
이건 불의타다, 불의타.
예. 예.
불의타라는 거는 재판장이 뒤통수 쳤다는 얘기예요.
예. 예.
그만큼 놀란 거예요. 이 얘기는 결국은 백대현 부장이 1월 16일 날 공수처 수사권 문제 없다.
네.
그건 내가 판단할 거니까 왈가왈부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
예. 예.
그런 측면에서는 안전판이 만들어졌다.
박 의원님 설명은 알겠는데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다른 시간으로 계산해가지고 불법적 편법을 저질러지 않았습니까?
네네네.
장난을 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습니까?
우매한 상황이 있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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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
여러 가지로 깜깜이 같은 그때 겁없이 했던 거예요. 그러나 그 뒤에 역사적인 경과라는 게 있는 겁니다.
예,
국회에서 시끄럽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났고 하는 그런 역사적 과정들이 투영이 될 거라고 봅니다.
예, 예,
그러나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대체로는 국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는 얘기하고 싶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